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이 아끼시는 가지 욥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끼시는 가지 욥. 우리가 요한복음 십오 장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아버지 하나님은 농부시고 우리 주 예수님은 포도나무며 우리는 가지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열매 맺는 가지는 너무나 사랑하셔서 더 좋은 열매를 맺도록 깨끗하게 해주시고 정결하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 붙어 있으나 열매를 못 맺는 가지는 하나님은 아까워하지 않으신다는 점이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아까워하지 않으세요. 열매를 맺는 가지가 더 잘 맺는 데에 방해가 되는 열매 못 맺는 가지는 버리신다는 것이죠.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욥은 하나님이 아끼시는 가지다. 하나님이 사탄에게까지 자랑할 정도로 아끼시는 가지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보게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아끼시는 가지였던 욥이 가졌던 신앙 고백이 오늘 말씀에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욥의 신앙 고백이 우리의 신앙 고백 되어서 저 여러분들이 주님이 아끼시는 가지로 열매를 많이 맺는, 풍성히 맺는 가지로 쓰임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눠서 말씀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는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첫 번째 부분이고, 두 번째 부분은 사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그리고 세 번째 부분은 칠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인 십일 절과 십이 절은 네 번째 부분이지만은 아마 오늘은 함께 나누기가 조금 시간이 부족할 것 같아서 우리가 일단 앞에 세 부분만 중심으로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어떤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느냐? 욥의 결연한 맹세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절 마지막에 이렇게 되어 있죠. 맹세하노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맹세하노니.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맹세에 대한 얘기를 살펴보시기 전에 우리 이 절 말씀 자체를 좀 살펴봐야 됩니다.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욥의 정당함을 물리치셨다. 욥의 영혼을 괴롭히셨다. 누가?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문자적으로는 이 말씀에 대해서 문자적으로는 세 친구의 말을 비평하는 내용입니다. 뭐냐? 하나님이 정당함을 물리치시고 그 영혼을 괴롭게 한 자가 어찌 하나님께 맹세할 수 있겠느냐라는 지금 역설적 질문을 이 절을 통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욥의 정당함을 물리치셨다. 하나님이 욥의 영혼을 괴롭게 하고 계신다. 이게 누구의 주장입니까? 전부 세 친구들의 주장이지요.
그런데 그 세 친구의 주장을 받아서, 세 친구의 주장을 받아서 그와 같이 하나님이 정당함을 물리쳤고 그 영혼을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내가 하나님의 그 사심을 두고 맹세한다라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세 친구의 말이 옳지 않다라는 것을 아주 고단수로 지금 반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말대로 하나님이 내 정당함을 물리치셨고 내 영혼이 하나님께 괴롭힘 당한다면 내가 어찌 그 하나님께 맹세할 수 있겠느냐? 역설적인 문장이 아주 고단수의 문학적인 기법이 사용된 문장이 바로 이 이 절입니다. 근데 우리는 좀 집중해서 해봐야 될 것, 살펴봐야 될 내용은 뭐냐면 욥의 결연한 태도입니다. 맹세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욥의 정당함을 물리치시고 욥의 영혼을 괴롭히신다 할지라도, 혹 그렇게 하신다 할지라도 욥은 하나님 편에 서 있겠다라는 결단이 동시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 고단수로 문학적인 깊은 어, 이, 이, 이 기교, 기법으로서 세 친구들의 말을 반박할 뿐만 아니라 혹 너희의 주장이 옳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편에 서 있겠다라는 아주 결연한 이 고백이 이 절 말씀인 것입니다. 특별히 삼 절 보시게 되면 이런 표현이 있죠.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곧 이건 뭐냐면 하나님이 욥에게 주신 호흡, 하나님이 욥에게 주신 숨결은 세 친구들의 주장과 달리 여전히 하나님이 누구를 버리지 않았다는 증거란 얘기입니까? 욥을 버리지 않았다라는 증거를 지금 삼 절에 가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신 것 같으나 욥에게는 지금 하나님이 충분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무엇을 통하여 지금 욥이 말하고 있는 그 나의 호흡, 그리고 하나님의 숨결, 그 내 호흡이, 하나님의 숨결이 여전히 나에게 있다. 이것 자체가 이미 하나님이 욥에게 말씀하고 계신 증거 중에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붙잡고 욥이 결연한 태도로 맹세하는 내용이 이제 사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쭉 이어지게 됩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 그러한 결연한 태도를 가지고 욥이 어떤 맹세를 했는가? 세 가지입니다. 사 절, 오 절, 육 절 각각 하나씩 있는데요. 사 절을 보시면 제일 먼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않겠다. 불의와 거짓을 말하지 않겠다는 욥의 결심입니다.
어떤 불의와 어떤 거짓인지가 좀 중요하겠죠. 그냥 단순히 어떤 일반적 의미로서의 통칭으로서의 불의나 거짓이겠는가? 물론 당연히 그것도 표현되고 있지만은, 포함되어 있지만은 더 정확하게는 욥기의 맥락상 욥이 말하고 있는 불의와 거짓은 세 친구가 말하는 자신에 대한 모든 말입니다. 심지어 낙관까지도 거절하겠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말하는 낙관 역시도 낙관조차도 불의며 거짓이다. 나는 그 말을 내 입에 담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욥에 대한 평가, 욥의 인생에 대한 계획은 오직 누구에게만 있냐면 여호와 하나님께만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인, 너, 나의 인생을 이렇게 평가하고 저렇게 평가해서 결론이 이렇게 될 줄로 알고 저렇게 될 줄로 알고 너희가 말하고 있지만 그 말 자체가 불의하며 거짓이며 나아가 내 인생 책임지시는 분은 너희가 아니다. 내 인생 책임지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다라는 아주 중요한 고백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동시에 불의와 거짓을 말하지 않겠다라는 것은 이 세 친구들의 불의와 거짓을 받아들이지 않겠다라는 이 방어적인 표현일 뿐만 아니라 적극적 표현으로는 동시에 진리만을 말하겠다는 것입니다. 나는 진리만을 말하겠다. 하나님에 대한 것과 그리고 세 친구에 대한 진리만을 내가 이야기하겠다. 우리가 에베소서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우리에게는 더 깊이 있게 다가옵니다. 아, 진리만을 말한다라는 이 원리는 신약 교회에 와서 이렇게 정립된 것이 아니라 이미 구약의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 가운데에 확증되어 있고 세워져 내오던 것이 사도 바울이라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그것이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록되게 되었다는 것을 또 이 부분을 통하여서 발견하게 됩니다. 욥의 맹세의 두 번째 내용은 이제 오 절에 나옵니다. 오 절 보시면 후반부 이렇게 돼 있죠. 전반부 후반부 나눌 수 있는데 후반부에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욥이 말하는 본인의 온전함은 하나님이 주신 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기가 스스로 자의적 의가 아니고 하나님이, 이건 이, 이 맥락은 우리가 충분히 살펴봤죠. 전장 전장에 보면은 욥이 말하고 있는 자기의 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는 충분히 살펴봤습니다. 그 하나님이 주신 의와 그리고 그 하나님 주신 의를 의지함으로 얻는 온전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존적인 의를 내가 잃지 않겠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결코 너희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의를 놓을 수 없다. 나는 하나님 의지하는 것을 절대로 놓을 수 없다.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오 절 전반부 내용인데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이 온전함을 지키는 길은 세 친구의 말에 타협하지 않는 것입니다. 세 친구의 말에 타협하지 않는 것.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다. 예, 너무나 중요한 마음의 이 신앙적 결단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성도가, 저를 포함한 모든 성도가 하나님이 주신 의, 하나님이 주신 거룩을 지키는 것은 타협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럼 타협하지 않는다고 그랬을 때에 타협하지 않는 대상이 있겠죠. 우리는 막 거창한 것 생각합니다. 뭐 세상의 문화와 타협하지 않겠다. 뭐 그것도 중요한 주제죠. 그렇죠? 중요한 주제입니다만은 타협에 타협하지 않겠다라는 이 출발점은 어디부터 출발이 되면 내면에서부터 들려오는 자기의 생각부터 거절하는 것으로 시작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타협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내면으로부터 들려, 들려오는 자기의 생각과 타협하게 된다면 어찌 다른 사람의 생각과 내가 타협하지 않겠다라는 결단이 우리가 설 수 있겠습니까? 이런 점에서 우리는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를 떠오르게 됩니다. 파문당했죠. 구십오 개조 반박문, 이 교황이 자기의 말을 너무나 잘 들어줄 줄로 알고 기대하고 했는데 아니 웬걸 한 달 만에, 몇 개월 만에 파문을 당해버립니다. 완전히 파문을 당하게 되고 이제는 도망 암살자들이 찾아온다는 말을 듣고 도망치다가 어느 한 성에 숨어 들어갑니다. 자기를 보호해주는 영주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루터가 뭐하냐면 최초로 독일어 성경을 번역하기 시작해요. 독일어로 성경을 번역하기 시작합니다. 독일어 성경으로 번역할 때에 루터가 자기가 남긴 일기에 보게 되면 그 마음이 얼마나 번민하는지. 왜냐? 자기는 교황님이 자기의 말을 들어줄 줄 알았다는 거예요. 자기의 말을 들어줄 줄로 알고 했는데 왜 내가 내 말을 안 들어줬을까? 내가 직접 로마로 찾아가야 되는가? 내가 이 편지를 그들에게 다시 보내야 되는가? 수많은 고뇌의 시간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러다가 그 고뇌의 시간 속에서 자기가 자기의 생각을 타협하지 않자 누가 나타나냐면 사탄이 자기 앞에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벽에 보면은 잉크 자국이 남아있어요. 왜냐하면 그 잉크병을 하도 던져서 자기 앞에 나타난 사탄에게 나는 타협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자기 내면에서 나던 소리가 자기 소리가 아니고 마귀의 소리가 되었다는 그 루터의 일기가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이게 바로 뭐냐? 성도가 하나님이 주신 의, 루터에게 있어서는 교회를 새롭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루터에게 주신 의인 것입니다. 그 거룩의 사명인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 죽기까지 타협하지 않았던 그 루터의 그 신앙 고백이 우리로 하여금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이 중요한 신학적 성경적 명제를 우리로 하여금 새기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무엇이냐? 내면에서부터 들려오는 자기의 생각부터 거절하는 것이 바로 곧 하나님이 주신 그 온전함을 지키는 중요한 태도라는 것입니다. 내면에서 들려오는 내 생각, 내 말을 어떻게 잘라내느냐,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주신 의를 지키는, 타협하지 않는 중요한 척도이다라는 것이 이 지금 욥의 결연한 맹세를 통하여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욥의 맹세의 내용 세 번째 육 절을 보시게 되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내가 내 공의를 굳게 붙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이 어제 오 절과 연결되는 부분이 저는 좀 구분해서 좀 보고자 합니다. 내가 내 공의를 붙잡고 굳게 잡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욥이 욥은 하나님이 주신 공의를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 부분 아주 중요합니다. 욥이 자기 의를 자랑한다라고 이 부분을 잘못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욥이 지금 말하고 있는 이 공의는 맥락을 보게 되면 아, 이거는 욥이 자기가 잘난 공의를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공의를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받은 겁니다. 그래서 내 공의다라고 말할 수, 바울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리스도의 복음인데 무슨 복음이라고 얘기하죠? 내 복음의 이른 바와 같이. 똑같은 말이에요. 그 말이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의와 연합한 것입니다. 욥은. 근데 그게 단어가 공의라는 단어가 채용됐을 뿐이고 바울은 그것을 복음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뿐이죠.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과 연합한 증거라는 거예요. 욥이. 욥이 하나님과 연합한 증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연합한 깊이가 점점 깊어지고 있는 욥의 신앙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공의는 분명히 하나님의 공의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욥이 누구의 공의라고 얘기하냐면 자기의 공의라는 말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왜 그러냐? 너가 내 공의를 굳게 붙잡아 나와 연합하고 있구나라는 고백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과의 연합은요, 모든 성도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출발이에요, 출발. 그게 예수 믿고 나서 예수와 연합해가는 그 삶. 그래서 제가 오늘 찬송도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으로 말하고 주님의 생각으로 말하는 것. 목사인 저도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포기할 수 없는 일이죠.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되죠. 우리가 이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깊이, 예수와 깊이, 성령과 깊이 연합하는 것은 모든 신앙의 기본이다. 자, 그럼 이 육 절 말씀에서 우리가 두 번째로 살펴보게 되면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이 표현 참 멋있는 표현이에요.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라. 이 말이 뭐냐면 마음은 양심을 의미합니다.
내 마음이, 바꿔 얘기하면 내 양심이, 영어도 영, 양심이라고 돼 있어요. My conscience라고 돼 있습니다. 내 양심이 나의 생애, 나의 인생을 비웃지 아니하리라. 어찌하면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치지 않으면 내 양심이 내 인생을 비웃지 않을 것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말이 무엇인가 좀 더 깊이 있게 살펴보게 되면 이 양심은, 우리가 이 양심은 두 가지다고 말씀을 나눴죠. 일반 양심과 신앙 양심이 있는데 이 양심은 일반 양심이 아닙니다. 신앙 양심이에요. 신앙 양심에 부끄러운 인생을 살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놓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공의, 그 나, 내가 하나님과 깊이 연합한 증거로서의 공의를 내가 놓지 아니함으로, 놓지 아니함으로 신앙 양심에 부끄럽지 않은 인생을 내가 살 것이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너무나 멋진 고백이에요. 내가 내 신앙 양심에 비추어서 부끄럽지 않은 인생을 살겠다. 이 얼마나 멋진 고백입니까? 심지어 욥이 지금 말도 안 되는 고난을 당하는 중에 한 고백이기 때문에 이 고백은 정말 보화와 같은, 황금과 같은, 정금, 백금과 같은 고백인 것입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입술로부터 이런 고백을 듣기를 바라고 계신다는 것이죠. 근데 이 신앙 양심에 대해 조금 더 살펴보게 되면 이 신앙 양심은요, 영의 부활의 증거입니다. 그 영이 거듭난 것의 증, 증명이 증거입니다. 중생의 증거죠. 성령과 그 영이 동역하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로마서식으로 본다면 그렇죠? 그러니까 이 신앙 양심은 곧 자기의 생각, 자기의 결단이지만, 거듭난 영의 결단이지만 동시에 누구의 말씀이다? 성령의 음성이다. 성령의 음성. 그러니까 내가 성령의 음성에 부끄럽지 않은 인생을 살겠습니다 라는 말로 우리가 신약적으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신학이 아니고 신약 성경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중생으로 생겨난 이 후천적 신앙 양심. 그래서 분명 본인의 양심이지만 동시에 성령의 생각이고, 또 이 신앙 양심은요, 그러므로 우리 신앙 양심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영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점점 점점 깊어지는 것입니다. 욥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죠. 욥의 신앙 양심의 그 고백이 얼마나 깊어지고 있고 얼마나 놀라운 고백이 나오는지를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세 번째 부분 칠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 말씀 좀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칠 절에서부터 십 절을 보시게 되면 이 욥이 악인의 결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결말에 대해서. 근데 이 악인이 누구냐에 대한 정의가 항상 필요하겠죠.
욥이 말하는 악인은 누구인가? 세 친구가 말하는 악인은 누구인가? 그 정의는 우리가 세 친구의 말을 열심히 공부하면서 살펴봤고, 우리가 욥이 말하는 악인은 누구냐? 칠 절 보시면 이렇게 있어요. 나의 원수는 악인같이 되고. 아주 중요한 정의입니다. 욥이 말하는 악인의 정의 뭐냐? 칠 절은 악인이 누구인지를 정의 내리는 욥의 말인데요. 욥은 자신의 원수가 악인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표현에 주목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제가 하나님이 아끼시는 가지 욥이라는 제목을 정한 아주 중요한 이유인 것입니다. 욥은 이 보편적으로 이 세상 속에 있는 악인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고 어느 특정한 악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특정한 악인에 대한 정의를 어떻게 내리고 있냐면 누구의 원수가? 자기의 원수가 악인이다라고 지금 정의를 내리고 있어요. 왜 그럴까? 욥의 자의식이 너무 강한 거 아닌가? 너무 자기의, 자기가 자기에 도취되어 있는 거 아닌가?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욥이 이와 같이 말할 수 있었던 것은 붙어있는 원리를 잘 알고 그것을 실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붙어있는 원리, 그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원리입니다. 이게 바로 욥기의 요한복음 십오 장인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있음으로써 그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가지를 대적한다는 것은 그 가지만 딱 떼놓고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지가 붙어있는 누굴 대적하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것이죠. 똑같습니다. 지금 욥이 내 공의를 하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욥은 깊이 연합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자가 욥을 대적한다는 것은, 욥의 원수가 된다는 것은 곧 누구의 원수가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욥이 칠 절에서 나의 원수는 악인같이 되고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본인이 누구에게 붙어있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 붙어 있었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 붙어, 붙어 있었기 때문에 자기의 소속이 하나님께 소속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욥을 대적하는 자는 곧 누굴 대적하게 되는 거냐면 여호와 하나님을 원수로 놓게 되는 어리석은 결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요한복음 십오 장의 원리, 곧 붙어있는 원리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열매를 맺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일단 붙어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있는 것이죠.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직접 붙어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지가 연하고 연하고 연하여서 붙어있는 이 원리를 따라서 주님이 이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자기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여 놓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요한복음 십오 장의 원리, 붙어있는 원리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팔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 쭉 이어지는 내용은 예수님께 붙어있는 자를 또 여호와 하나님께 붙어있는 자를 대적한 이의 처절한 종말, 처절한 마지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게 이제 팔 절, 구 절, 십 절에 쭉 나와 있는 내용인 것이죠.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 팔 절, 구 절, 십 절을 보면서 우리는 누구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떠오르게 떠올리게 되냐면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하신 약속입니다. 축복 중에 무슨 말이 있냐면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라고 되어 있어요. 아브라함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빗나가는 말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빗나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거 무서운 말입니다. 너무너무나 무서운 말. 하나님의 친구에 대하여서 함부로 말하는 사람, 이 사람은 내가 저주하겠다. 내가 너를 축복, 축복하는 자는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내가 축복하겠다. 그러나 너를 저주한, 너를 향하여 삐끗하는 말하는 사람 내가 다 삐끗하게 만들어 버리겠다. 이게 바로 붙어있는 사람의 원리입니다. 붙어있는 사람이 누리는 축복의 원리인 것이죠. 여기 보십시오. 이 욥의 세 친구가 욥을 계속하여 저주하죠. 하나님이 그들을 저주해 버리십니다. 그래서 그들을 버리시죠. 그리고 유일하게 그들을 구원할 수 있는 통로로 욥만을 남겨두십니다. 그게 왜 그러느냐? 이 세 친구가 하나님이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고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겠다는 이 붙어있는 원리에 서 있는 욥에 대한 이 세 친구의 악한 태도를 하나님이 그와 같이 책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대에 세우신 하나님의 친구들에 대하여서 우리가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각 시대마다 또 영적인 리더십에, 또 가정에서는 우리 이거는 우리 아이들이 들어야 될 내용이지만은 자녀가 부모에 관하여서 이러한 모든 영적인 질서 가운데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한 말을 조심하자. 이게 왜 그러냐? 하나님이 아끼시는 가지이기 때문에. 나아가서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하나님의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겠다라는 이 아브라함에게 주님이 하셨던 이 약속이 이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주시는 귀한 약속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